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 또 날이 따뜻해지고 있어서 열심히 몸매 관리에 좀 신경을 써주고 있는데, 저는 꼭 이렇게 관리에 돌입을 하게 되면 배변 활동이 좀 잘 되지가 않아서 너무너무 묵직한 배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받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저의 고민을 해결을 해주면서 식사 때 챙겨서 먹으면 탄수화물 흡수 억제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먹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인피던스 피버 다이어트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체지방과 배변활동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가 있는 삼 중 복합 기능성 제품으로 물에다가 타서 먹으면 되는 되게 쉽고 간편한 제품이기 때문에 챙겨서 먹기에 되게 좋아요. 이 피버 다이어트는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이 되는 것을 억제를 해줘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인데, 무려 하루 두 포 섭취량을 기준으로 칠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의 섭취가 많은 한국인의 식단에도 딱 맞는 제품이에요. 이 기능성 원료의 에이치씨에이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피하지방, 내장지방 면적 감소와 식이 섭취량 감소, 비엠아이와 체중이 감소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하고요. 또한 식약처로부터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성분인 차전자피 식이섬유가 하루 섭취 두 포를 기준으로 육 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를 모두 풍부하게 담아낸 제품이라서 변의 점도를 높여주어서 부드럽게 배출을 해주면서 변의 또 부피를 증가를 시켜서 장 운동을 촉진을 시켜줄 수가 있다고 해요. 이게 또 식약처에서 인증을 한 건강기능식품인데다가 엄격한 품질, 위생 관리를 하고 있는 지엠피 인증 시설에서 생산을 해낸 제품이라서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좀 더 신뢰를 하고 먹을 수가 있는 제품이니까, 그럼 저도 이 인피던스 피버 다이어트 제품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먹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 짠! 이렇게 물 백오십 밀리리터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준비를 해주신 뒤에 이 피버 다이어트 한 포를 잘 섞어서 드셔주시기만 하면 돼요. 저는 아침 같은 경우에는 바빠서 잘 챙겨 먹지를 않고 저녁이랑 점심은 또 식사를 하기 때문에 저녁에 섭취를 해주려고 하고요. 저도 이제 지금 저녁 약속 나갈 거라서 바로 섭취를 해줄게요. 이렇게 타주시고, 음, 맛있어.
이렇게 섭취를 해주시면 됩니다. 점심에는 회사에서 식사하기 전에 챙겨서 먹으면 확실히 배고팠던 느낌도 가라앉는 데다가 수분도 섭취를 할 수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식전에 섭취를 하면 포만감이 충분하게 될 수 있는 게 바로 가르시니아 실험 결과 중에 하나라서 식전에 챙겨서 먹으니까 확실히 식사량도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어서 좋더라고요. 혹시라도 맛이 좀 역하면 먹기 힘들 수가 있는데 상큼한 레몬 맛이라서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으로 질리지가 않고 섭취가 가능하고요. 하루 두 포로 간단하게 배변 활동 관리 그리고 체지방 탄수화물 관리까지 해줄 수 있는 제품으로 관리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네, 여러분 이렇게 인피던스 피버 다이어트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으면서 관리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인피던스 피버 다이어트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